우리 동네 곽현입니다.
스포츠! 전별입니다.
드디어 긴 겨울이 끝나고 따뜻한 봄이 찾아왔습니다. 우리 동네 스포츠도 싱그러운 봄 기운을 받아 상큼하게 시즌 투를 시작하려 합니다. 전별씨, 오늘은 어떤 종목의 우리 동네 스포츠 스타들을 만나게 되죠?
예, 탁구, 농구, 배구 소식을 준비했습니다. 먼저 탁구 소식입니다. 올해 우리 동네 스포츠의 첫 촬영이었는데요. 노병철 피디, 곽효민 피디, 저, 그리고 신입인 방현걸 팀원이 함께했습니다. 그 현장 만나보시죠.
안녕하세요. 우리 동네 스포츠 곽효민입니다. 전라북도 동호인 리그 왕중왕전에서 남자부 우승을 한 엘리트 탁구 동호회에 찾아왔습니다. 네, 여기 관장님께서 아 미남이 여기 계시다고 해서 우리 인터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안녕하세요. 자기소개 좀 해주시겠어요?
아, 예, 저 엘리트 탁구에서 총무를 맡고 있는 잘생긴 배종혁입니다.
진짜 잘생겼죠? 예, 예, 돌 던지면 안 됩니다. 예. 우리 총무님, 우리 탁, 탁구 얼마나 치셨나요?
네. 어, 지금 오월 되면 만 이 년 되는 됩니다. 그러니까 이 년 조금 안 된 것 같습니다.
이 년이요?
네.
이 년이면 혹시 등급이 어떻게 되, 되시나요, 총무님?
어, 저희가 이제 희망부였었는데요. 저번 주 토요일에 입상해서 이제 육 부로 올라가서 이제 육 부 됐습니다.
어, 총무님 축하드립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아, 총무님, 올해 목표가 있다면 뭐가 있을까요?
네. 아, 올해 목표는요. 뭐 국가대표를 꿈꿨었는데요.
아, 국가대표.
뭐 거기까지는 안 될 것 같고 대회에 꾸준히 나가서 열심히 운동해서 육 부 입상해서 오 부 올라가는 게 아직 올해 목표로 삼고 있습니다.
예. 총무님 꼭 오 부 올라가, 올라갔으면 좋겠습니다.
예.
자, 어, 혹시 총무님에게 탁구란?
네. 어, 참 여러 길을 돌아서 결국에는 탁구를 치게, 치고 있는데요. 네, 제가 뭐 할 수 있는 때까지는 끝까지 같이 갈 수 있는 동반자, 동반 운동인 것 같습니다.
어, 동반운동. 예, 우리 동반운동이라고 말해주신 우리 총무님과 인터뷰 해봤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전주시 탁구협회 회장님과 인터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회장님, 자기소개 좀 해주시겠어요?
네. 예. 안녕하세요. 전주시 탁구협회장 엄윤상입니다. 반갑습니다.
작년에 뵙고 올해 처음 뵙는데 어, 피부가 많이 좋아지셨어요.
예.
그리고 동안이 되신 것 같은데 혹시 탁구를 많이 치셔서 그러신 건가요?
예, 제 나이가 지금 오십이 세입니다. 이제 노안도 오고 그런데 어, 운동을 하다 보면 당연히 피부는 좋아질 수밖에 없습니다. 특히 건강해지고 인생의 활력을 찾기 때문에 더욱 그렇습니다. 아마 제가 좀 잘생긴 측면도 있지만 <laughs> 아마 운동을 하기 때문에 어, 더욱 또 표정이 밝아서 그렇게 느껴지시는 것 같습니다. 네.
회장님을 뵈니까 저도 탁구를 치고 싶은 마음이 이렇게 솟아오르는 것 같아요. 자, 예, 탁구 조금 이렇게 잡을 줄만 아서, 잡을 줄만 알아.
탁구 혹시 칠 줄 아세요? 잡을 줄만, 그럼 못 치는 겁니다.
예, 잡을 줄만 알아.
<laughs>
<laughs> 알겠습니다. 한번 이렇게 인터뷰 끝나고 한번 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예, 예.
어, 회장님, 이천십칠 년도에 많은 계획 있겠지만 상반기에 혹시 준비된 계획들이 있나요?
예. 이제 삼월 그 십팔 일부터 대망의 주말 리그가 시작됩니다. 십이월 이일까지 진행되는데요. 이번에는 천이백 명 정도가 참가 신청을 했거든요. 전년에 비해서 지금 역대 최고의 참가 신청을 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전주시 탁구협회에서는 더 많은 인원이 참가한 만큼 더욱 더 알차게 준비해 보도록 더 노력하겠습니다.
작년부터 열심히 준비하신 회장님 덕분에 많은 회원들이 참여를 하는 것 같습니다. 네.
네, 그리고
장족의 발전이 있는 우리 탁구 협회를 보니까 아우, 저도 도전이 생기는 것 같습니다.
음, 예.
자, 어, 작년에 인터뷰했을 때 어, 우리 회장님께서 탁구란 뭐라고 말했을 때 어, 인생이라고 말했는데요. 지금도 우리 회장님한테 있어서 탁구란 인생인가요?
네, 당연히 이제 그런데요. 작년에 비해서 더 발전해서 저에게 금년에 탁구의, 탁구란 즐거운 인생이다, 이렇게 말할 수 있겠습니다.
아우,
네.
탁구란 즐거운 인생이라고 말해주신 우리 회장님과 인터뷰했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탁구 동호인
네, 현장에서 운동하는 모습을 보니 진짜 어마어마하더라고요. 운동 있는 저녁, 부럽기도 하고 멋져 보였습니다. 다음으론 농구 소식입니다. 이천십칠 년 주말리그 농구대회를 개최하기 앞서 시범 경기를 가졌습니다. 겨울 내 갈고 닦았던 실력을 점검하기 위해 우전중학교에서 우리들만의 우전리그를 개최했습니다. 농구공이 통통 튀는 그 현장 함께 보시죠.
네, 우리들만의 우전리그에 어, 몽키즈 팀이 우승을 했는데요. 우리 몽키즈 수훈 선수와 인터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자기소개 좀 해주시겠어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몽키즈에서 슈터를 맡고 있는 김봉규라고 합니다. 네, 어, 지금 두 번째 치르는 우전 리그 대회인데요. 어, 좀 더 체계화가 된 것 같고, 그리고 선수들의 열기가 높아가지고 매우 재미있는 하루가 된 것 같았습니다. 네, 이천십칠 년에 이제 주말 리그가 이제 새로 시작이 되는데요. 어, 저희 이제 우전중학교에서 매주 일요일마다 이제 이렇게 운동을 하고, 그리고 어, 팀 인원들이 좀 많이 늘어났습니다. 많이 늘어났는데도 불구하고 이제 팀워크를 맞추기 위해서 팀원들끼리 조금 대화도 많이 하고 연습도 많이 하고 있었습니다. 네, 이때 이천십칠 년에 이제 저희가 이제 처음 이룬 목표, 이제 목표는 주말 리그에서 약간, 어, 삼 위 안에 입성을 해가지고 조금 어려운 조를 만났는데도 불구하고, 어, 꾸준하게 성위권을 낼 수 있는 그런 선수들이 좀 되었으면 좋겠고요. 저희 몽키즈라는 팀이 어, 매너 좋기로 조금 유명을 한데 그 매너를 좀 지키면서 그리고 실력도 이제 뒤지지 않는 그런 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바람입니다.
네, 저는 직접 그 현장에 다녀오지 않았는데요. 하지만 그 영상만 보더라도 그 열기를 느끼셨습니다. 제 심장이 마구마구 뛰고 있습니다. 이천십칠 년 즐거운 주말리그 배구대회 출정식이 있었습니다. 전주시의 수많은 배구인들이 함께했는데요. 출정식 현장 모습과 세 경기의 하이라이트를 준비했습니다. 함께 보시죠.
네, 이 시간에는 전주시 배구협회 회장님과 인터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회장님 안녕하세요.
예, 반갑습니다.
네, 회장님 소개 좀 해주시겠어요?
아, 저는 이번에 전주시 배구협회 회장을 맡은 김영춘입니다.
만나뵙게 돼서 반갑습니다, 회장님.
예, 고맙습니다.
예. 오늘, 오늘 대회 보니까 사람들 많이 오셨는데, 예, 이천십칠 년도 많은 계획들이 있을 것 같아요.
예,
좀 서, 좀 설명 좀 해주시겠어요?
예, 예. 오늘 주말 리그를 시작으로 도민 체전도 있고 전주시장배도 있고 전국대도 있고 앞으로 한 일곱 번은 있을 것 같습니다.
아, 많은 대회가 있네요. 아, 그래.
네네.
근데 갑자기 궁금한 게 생겼는데요.
네. 네.
회장님은 배구를 언제부터 했나요?
초등학교 들어가기 전부터 지프로 엮어가지고 그때부터 배구를 했습니다. 아마도 여섯 살, 일곱 살 때가 아닌가 그렇게 생각합니다.
어, 그리고 올해 이천십칠 년 준비하면서 그 중점을 두는 게 있을 것 같아요. 그게 뭐가 있을까요?
아, 이제 체육이 엘리트와 쉽게 말하면 아마추어하고 통합이 돼서 아직까지 화합이 잘 안 된 것 같습니다. 그래서 화합을 제일 기점으로 삼고 싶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이천십칠 년도에 전주시 배구협회가 그 화합이 잘 돼가지고 성황리에 잘 치러졌으면 좋겠습니다. 인터뷰 주셔서 감사합니다, 회장님.
감사합니다.
전주원 클럽 회장님과 함께 인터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예, 안녕하세요.
회장님 안녕하세요. 아, 경기 잘 봤습니다. 예, 아, 예.
아, 예, 고맙습니다.
네, 회장님 포지션은 뭔가요?
전 라이트 백수비 보고 있습니다.
백수비 보고 계시네요. 네.
예, 저희가 이번에 이천십칠 주말리그 일부하고 장년부 참가를 하는데요. 일부하고 장년부 두 개 다 우승을 했으면 하는 목표입니다. 어, 매년 경기장 구하는데 조금 애로사항이 있습니다. 계속해서 쓸 수 있었으면 좋을 판인데 가끔은 또 계약 기간이 끝나서 다른 구장을 알아볼 때, 어, 가장 어려움이 많다고 생각합니다.
네, 다음부터는 이렇게 배구 전용구장이 있어가지고 배구를 즐겁고 재밌게 할 수 있으면 예, 좋을 것 같아요.
네, 맞습니다.
우리 네, 어, 우리 회장님에게 배구란 뭘까요?
저한테서 배구는 인생의 뭐 한 삼, 사십 퍼센트 이상 차지할 수 있고 그만큼 또 머릿속에 뇌의 한쪽 부분을 차지하는 가장 삶의 중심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생활의 중심이요. 네, 우리 생활의 중심인 우리 전주 원클럽 회장님과 인터뷰 해봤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회장님.
네, 네, 고맙습니다.
네, 즐거운 축제였습니다. 앞으로 더욱더 기대가 됩니다. 다음으로는 함께 배우는 생활 스포츠 시간입니다. 그 첫 번째 시간으로 탁구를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탁구 배워볼 준비가 됐으면 시작하겠습니다. 남녀노소 즐길 수 있는 국민 스포츠, 이 시간에 탁구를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탁구를 가르쳐줄 우리 김지영 코치님을 소개합니다.
네, 맞습니다.
안녕하세요, 코치님.
네, 안녕하세요.
아, 잘생겼네요. 아, 진짜 미남이시네요.
<laughs> 뭐,
탁구도 진짜 잘 치실 것 같아요.
네.
어, 코치님, 탁구의 매력이 뭘까요?
네. 탁구는 아까 이제 말씀하신 것처럼 남녀노소 누구나 이제 즐길 수 있는 운동이 되겠고요. 어른이는 이제 어른 할 거 없이 다 이제 누구나 즐길 수가 있고, 아이한테, 아이들 같은 경우는 집중력이나 이제 신체 발달에 도움이 되고, 어른들, 이제 어르신들 같은 경우에는 이제 치매 예방에도 도움이 되고, 젊으신 여성분들은 다이어트에 관심이 많으신데 다이어트에, 다이어트에도 굉장히 도움이 되는 그런 운동이 되겠습니다.
아, 그래요.
어, 모든 스포츠가 그렇지만 음, 어, 규칙이 있고 그 다음에 자세가 있을 것 같아요.
네.
네, 그걸 순서대로 배워볼 텐데 먼저 룰 좀 가르쳐 주시겠어요?
탁구는 일단 십일 점 오 세트 경기가 되겠고요.
네.
서비스를 두 번씩, 예, 교대로 넣-, 넣으면서 이제 점수를 획득하는, 예, 그런 경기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일단 규칙은 상대가 친 볼이 탁구대 바운드가 원바운드가 되고 이제 사구를 쳐서 라켓으로 쳐서 상대방 코트에 넘기는, 예, 서로 계속해서 넘겨주는, 예, 그런 게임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배드민턴이나 뭐 테니스 뭐 이런 것처럼 바로 이제 바운드 없이 치면 이제 반칙이 되겠고요. 두 번이 이제 투 바운드 이상이 되거나 그런 것도 모두 반칙이 되겠습니다.
어, 그래요. 근데 제가 경기를 보다 보면 그 십 점이 될 때가 있더라고요.
네.
그럴 때는 어떻게 되나요?
그럴 때는 이제 듀스라고 해서 흔히들 알고 계시는데, 그때는 이제 서비스를 한 번씩 이제 교대로 넣고 이 점 차이가 날 때까지, 예, 그렇게 게임을 하게 됐습니다.
아, 아, 그래요. 어, 그 다음에 제가 이제 들고 있는 게 라켓인데 라켓에 대해서 좀 설명 좀 해주시겠어요?
예, 라켓은 이제 흔히 이제 두 가지 이제 penholder라는 라켓이 있고 이제 세이크라는 라켓이 있습니다.
네.
그래서 우리가 이제 펜을 잡을 때, 예, 이렇게 고어가 이제 비슷하게 자-, 잡는다고 해서 이제 penholder, 예, 라켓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두 손가락으로 잡으시고 걸쳐서 잡으시고, 예, 뒤쪽에 이제 모아서 잡게 되는데, 예, 탁구를 배우시지 않는 모든 아마추어 분들 보면 대부분 이렇게 넓게 펴서 잡게 됩니다.
아, 제가 좀 그랬던 것 같아요.
그럼 예, 이렇게 잡게 되면 손에 힘이 많이 들어가고 공을 부드럽게 이제 타격할 수가 없기 때문에 미스가 많아져요.
<laughs>
그래서 공을, 예, 배우시게 되면 손을 모으시고, 예, 세 손가락으로 뒤에를 이제 약간 오므려서, 예, 잡는 이렇게 penholder 방식이 있고요. 이렇게 악수하듯이 잡는 이제 세이크 핸드, 어, 라켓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라켓은 penholder하고 좀 차이점이 고무가 보시면 앞쪽에 하나, 예, 뒤쪽에 하나, 양쪽에 다 달려 있죠.
네.
그래서 포핸드 쪽하고, 예, 양쪽을, 예, 다 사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선수들도 그렇고 지금 이제 아마추어 분들도 그렇고, 어, 백 쪽에 좀 강점이 있기 때문에 움직임도 좀 덜 움직일 수가 있고요.
네. 음.
좀 더 전략적으로, 예, 게임을 하실 수가 있기 때문에 요즘은 추세가 거의 다 세이크를 많이 하시는, 예, 그런 추세가 돼요.
어, 제일 어려운 것이 서브인 것 같아요. 이 서브에 대해서 좀 자세히 설명 좀 해주시겠어요?
네. 예, 일단 서비스는, 음, 내가 토스를 하고 공을 맞춰서 내, 타, 내 테이블 한번 맞추고, 예, 상대방 테이블 쪽으로 이제 바운드가 되게, 예, 서비스를 넣으시면 되는데, 공이 일단 네트 높이보다 손에서 십육 센티미터 이상 떨어져야 돼요.
네. 아, 십육 센티미터 이상 떨어져야 되나요?
예, 그거는 이제 네트가 십오 점 이오 센티미터인데 저 네트 높이보다는, 예, 높게, 그래서 상대방이 언제 서비스를 놓고 하는지를 이제 알려주는 게 되겠는데, 잠시라도 이제 공을 가린다거나, 예, 그런 공을 이렇게 돌린다거나 토스할 때도 안쪽에서 뭐 당긴다거나 뭐 이런 식으로 되는 이제 서비스는 모두 반칙 서비스가 되겠습니다.
네. 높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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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래요.
예, 그래서 예, 어려서 예, 그렇죠.
이게 매너 스포츠네요.
이제 원래 서비스가 상대방한테 잘 주라는 뜻에서 생긴 서비스인데, 이제, 이제 게임이 돼가면서 이제 서, 서로 이제 이겨야 되는 시합으로 바꾸면서 이제 이렇게 가리게 되고 이제 그렇, 그렇게 변했었는데, 다시 이제 서비스가 가리는 자세 없이 전부 다 이제 오픈시켜서 상대방한테 공을 다 보여주는, 예, 그런, 그렇게 서비스를 넣어야만, 예, 정상적인 서비스가 되겠습니다.
네. 네. 그래요.
그럼 제일 중요한 게 제가 볼 때 서브, 서브 같은데 서브를 한번 그 종류에 대해서 한번 설명 좀 해주시겠어요?
네. 일단 흔히들 이제 제일 가장 보편적으로 많이 넣는, 그리고 제일 처음에 배우신 서비스가 커트 서비스라고 해서 공에 이제 아랫부분을 맞춰서 공이 백회전이 먹게 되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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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백스핀이 먹게 돼서 공이 바운드 되고 가다가 계속 진행을 하지 않고 되돌아오려고 하는 그런 성질을 가진 것이 커트 서비스가 되겠고요.
네. 네.
그 다음 많이 넣는 것이 횡회전 서비스. 그래서 아까에 맞춘 것은 이제 공의 커트 서비스는 아래쪽을 맞췄는데, 횡회전 서비스 같은 경우는 라켓 각을 세워서 공의 측면을 맞춰주시는 겁니다.
네. 네.
그래서 공의 측면이 맞춰서 공이 이제 옆쪽으로 이제 예, 휘어서 공 진행 방향이 예, 휘어서 이제 진행을 하게 됩니다.
음. 옆으로 가게끔 치기가 좀 어려울 수도 있겠네요.
그렇죠. 치기도 어렵고 앞으로 쳐도 공이 회전 때문에 이제 반대로 튀게 되는, 예, 각을 항상 맞춰.
반대로 가죠. 그래서 항상 할 때는 이렇게 각을 생각을 해요.
예, 맞습니다. 방금 횡회전 서비스하고 반대되는 이제 백회전 서비스가 되겠습니다. 예, 백회전 서비스도 마찬가지로 예, 방향을 이제 반대로 쓰셔서 공의 반대쪽을 이제 또 맞, 아까 횡회전하고는 이제 반대 방향에 예, 공을 맞춰주시면 똑같이 회전 서비스지만 이제 반대로 예, 휘어서 나가게 되는 예, 그런 서비스가 되겠습니다.
백회전 서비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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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오늘 이렇게 김지영 코치님이 잘 가르쳐 주시니까 쏙쏙 들어오고 이제 경기, 국가대표 경기나 다른 경기를 봤을 때 잘 이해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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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 오늘 탁구에 대해서 잘 가르쳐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촬영하면서 드는 생각은 쉐이크 라켓으로 강습받고 싶은 마음이 아우 막 생기더라고요.
네.
그래서 조만간에 꼭 탁구 교실 찾아가서 강습을 받도록 하겠습니다.
예, 저는 여태까지 속성으로 탁구를 배웠는데 정석으로 배우고 싶은 마음이 강하게 들었습니다.
네, 먼저 라켓을 먼저 구입하고 같이 가게요.
예, 알겠습니다. 이천이 년도의 함성을 기억하십니까? 유이십 월드컵 조추첨이 끝났는데요. 전주에서 오월 이십일 개막하게 됩니다. 전주에서는 한국전에 예선 두 경기가 있는데요.
어떻게 준비되고 있는지 궁금하시죠? 그 현장은 다음 시간에 소개할 예정입니다. 기대해 주시고 다시 만날 때까지 건강하세요.
건강하세요.